한번 뽑아볼게요. 제발. 갑니다. 간다. 아, 나 진짜 간다. 아, 제발. 어, 야, 금색 떴어. 어, 금색 두 개. 어, 하나 나왔고. 한 번 더. 아, 금색 세 개다. 세 개다. 세 개다. 어, 하나 또 나왔어. 아, 아, 하나 나왔는데? 그래도 나온 게 어디야. 아, 오케이. <laughs> 오케이. 어, 두 개. 제발. 제발. 안 돼! 꾸러미 어딨어? 내 꾸러미. 꾸러미 내놔. 내놔, 제발. <gasps> 꾸러미 하나 나왔다. 아, 오케이. 아, 어? 아, 이건 너무하지, 진짜. 이건 진짜 너무하다. 아니, 어떡해. 다 실버만 뜨냐, 제발. 어? 세 개. 아, 네 개. 어어어어. 오, 하나 나왔다. 하나 나왔어. 제발, 네 개. 슛. 슛. 가자. 아, 일단 하나 나왔습니다. 아, 이번에 진짜 잘 나와야 되는데. 아, 뭐야. 하나밖에 안 줘? 아니, 잠깐만. 꾸러미 어디 갔어요? 꾸러미. 꾸러미 내놔. 떴다. 간다. 간다. 아니, 미친. 아, 잠깐만. 왜 갑자기 에스파가 생각이 나지? 갑자기 왜 눈물이. 제발 에스파 꼴만 안 나면 돼. 제발. 오케이. 오케이. 아, 어, 두 개? 두 개 좋아요. 두 개 좋아. 이번에 금색 좀 많이 뜨는데? 어, 하나 나왔다. 하나 나왔어. 아, 심장 쫄려요. 제발. 부가리! 부가리! 오케이. 아, 그래도 생각보다 꾸러미가 잘 나오는 것 같은데? 어? 이런 말 하면 안 돼. 꾸러미가 잘 나올 것 같아. 이런 말을 하면 안 돼. 한 개 남았다, 미친. 아하. 그러면 총 열두 개를 모았거든요? 아, 마지막까지 꾸러미를 안 주네. 아, 나 왜, 왜 불안하냐? 나 왜? <laughs> 그러니까 한 방에 가. 빠꾸 없지? 어, 네 개? 네 개 떴는데? 아, 제발. <laughs> 진짜 제발요. 진짜 제가 깡통 좋아요. 저는 깡통 얻어도 진짜 너무 좋거든요. 진짜 하얀 색깔 너무 예쁘더라고요.
아! 아, 외장 세트야, 씨. 안 돼, 나 스페셜 못 뽑아. 절대 못 뽑아. 아, 이건 또 뭐예요? 도안 뭐예요, 이거? 아, 스프레이? 아, 안 돼. 나 스페셜 절대 못 뽑아. 아, 왜 저게 나온 거야? 미친, 아. 아, 스프레이, 아. 결국 못 뽑았다. 아, 나는 진짜 뽑기 운이 진짜 더럽게 없나봐. 이거 살 수 있다. 조금만 더 사볼게. 조금만 더 해볼게. 이, 이거까지만 해볼게. 제발. 꾸러미! 아, 꾸러미 하나만 더 주라, 진짜, 제발. 아. 어, 꾸러미다. 제발, 제발. 아, 왜 하나지? 아, 왜 안 주지? 나 진짜 간절하다고. 에스파의 악몽이 떠올라. 아, 미친. <laughs> 아, 에스파. 아니. 이건 뭐야? 아, 페인트? 아니, 페인트 그런 거 필요 없고요. 저는 <laughs> 이거 갖고 싶다고요. 이거, 이거, 이거 주세요. 이거. 제발. 야, 나 스페셜 못 뽑아. 절대. 이거 스페셜 거 아니야? 스페셜이잖아. 이거 스페셜에만 바를 수 있는 페인트야. 아, 도안 개킹받네. 외장 세트. 나 스페셜 없어. <laughs> 아니, 절대 못 뽑아. 나 진짜 얼마나 질러야 되는 건데 대체. 하, 결국 찍었는데 이거 살 수 있는데? 저 얼마 들었냐고요? 저 그 상점에서 지코인 이거 두 개 샀어요. 이거 두 개 해가지고 약 이십칠만 칠천육백십사. 결국 천장을 찍어버렸다. <laughs> 아, 에스파 때도 이랬잖아, 뽀뽀나. 아니, 펍지 나한테 왜 그래? 나 에스파. 이거 갈면 뭐 안 줘요? 특수. 아, 이거 갈면 나오네. 육백 개를 준대, 다 갈면. 삼천칠백으로 외장 세트만 살 수 있는데요? 근데 이거 스페셜을 얻어야 이 외장 세트를 <laughs> 할 수 있는 거잖아. 일단 난 천이백 남았거든. 천 원? 다 털어, 다 털어. 근데 이거 네 개에서도 꾸러미 절대 안 줄 것 같아. 응, 절대 안 주죠? 응, 안 주죠?
나는 절대 인생에 도박이란 없다. 아, 이러면 오천 개가 가까워진다고? 아니, 그니까. 아니, 잠시만 생각을 해. 너, 너 정말 더 위로 올라갈 거야? 못 보나? <laughs> 삼천삼백이 됐어. 근데 스페셜 뽑는, 뽑으면은 이게 외장 세트가 있으니까 이거를 얻을 수 있단 말이지? 야, 진짜 빛나는 것 봐. 아, 스페셜 좋긴 한데요. <laughs> 그냥, 그냥 사. 삼 점짜리 사겠습니다. 왜 하필 나한테 외장 세트가 걸려가지고. 결국 에스파 꼴이 나버린 김뽁분이었습니다. 네, 천장 축하 감사드리고요. 천장 축하 한마디씩 부탁드립니다. 어쩌라고. 그걸 왜 나한테 자랑하는데.